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 시간에 인생의 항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인생은 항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 인생이 평탄할 것 같지만 어느 순간에 바람과 풍랑이 일면 우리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하는 말이지요. 우리 인생은 이런 위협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의 말씀은 바울이 하나님께서 그를 로마에까지 가서 그의 삶의 예수님을 통한 간증의 역사를 증거하시기 위해서 이끌어 가시는 과정 속에 큰 풍랑을 만나서 어려움을 겪게 되었던 말씀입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이 모든 고난을 아름답게 승리해서 간증이 되게 했거든요. 우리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부르시는 소원의 항구까지 멋지게 승리할 수 있을까요? 풍랑을 만났을지라도 어떻게 하면 멋있게 승리할 수 있을까요? 첫째는요, 우리가 누구의 말을 쫓아갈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인생의 항해에서 정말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풍랑을 만난 원인은 이 백부장이라고 하는 군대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 바울의 말을 들은 것이 아니라 이 선장의 말을 듣고 세상의 전문가의 말을 듣고 따라간 결과 결국에는 풍랑을 만나서 어려움을 당하게 됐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요, 세상의 전문가의 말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갈 때 우리 인생이 풍랑을 만나지 않고 승리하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어디에 닻을 감고 어디에 닻을 내릴 것이냐 하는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배는요, 바람 부니까, 세상의 환경에 바람 부니까 닻을 감아서 풍랑을 만날지도 모르는 그 위험 속에 그냥 갔습니다. 신앙생활은요, 바람 부는 대로, 느낌 닿는 대로, 발 닿는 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닻을 내리고 주님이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실 때 우리는 주님을 쫓아 그 파도를 타고 나아갈 때 인생의 항해가 멋지게 승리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여러분, 우리가 늦었다 할지라도, 풍랑을 만나서 절망에 빠져서 소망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래도 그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시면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니까 이들은 결국 선장을 따라간 결과 풍랑을 만났고, 그 풍랑은 그들로 하여금 연장도 버리고 짐도 버리고 14일 동안 밥도 먹지 못하고 결국에는 살 소망이 다 끊어진 채 절망 속에 빠지게 됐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기도했던 바울은 주님의 놀라운 희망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들을 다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약속을 붙들고 이제는 선장의 인도대로 방관하지 않고 바울이 그들을 인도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구원하신다는 목소리를 바라면서 인도할 때, 이제 하나님의 목소리 인도를 따라갔을 때 그들은 이제 모든 풍랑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을 보았고 결국에는 소원의 항구 로마까지 도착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의 이 초점은 한 사람의 불순종 때문에 풍랑을 만나서 어려움에 빠졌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간 한 사람의 순종자를 통해서 어떻게 이것이 멋지게 간증의 역사로 변화되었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어려움에 빠질지라도요, 우리가 기도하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을 인도자로 세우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그 어려움도 선으로 바꾸시고 간증으로 바꿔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힘들고 삶의 소망이 보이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예수님을 인도자로, 또 주의 말씀에 닻을 내리시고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주님을 쫓아가는 항해가 되십시오. 주님이 반드시 우리의 삶을 희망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